안녕하세요. 저는 독서 플랫폼 그믐을 운영하고 있는 김새섬입니다. 함께할 때 바뀌는 삶 두 번째 시간이고요. 제주 여행에서 돌아온 저는 곰곰이 고민에 빠졌습니다. 함께 읽기가 주는 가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해볼 만하다고 느꼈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한글을 처음 이제 뗀 이후로 독서를 굉장히 꾸준하게 계속 좋아해 왔던 사람입니다. 근데 북클럽 독서 모임 활동은 사르가소 북클럽이 처음이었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좋은 독서 모임을 제가 나이 40이 되어서야 뒤늦게 접하게 될 수 있었을까? 이런 개인적인 궁금증이 많이 들더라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저의 개인적인 성향 탓도 있을 것 같아요. 단체 활동 같은 거를 즐기지 않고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또 다르게는 사실 함께 읽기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만을 갖고 있진 않았던 것도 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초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교과서라고 부르는, 말하자면 정말 다 똑같은 책이죠. 그 책을 문자 그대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읽습니다. 이때 같이 읽는 다른 사람들은 작게는 우리 반의 친구들, 넓게는 제가 예를 들어 중학교 2학년이라고 하면 저랑 같은 나이에 다른 전국의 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죠. 우리들은 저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하고 그 교과서라고 불리는 책에 담긴 사건의 순서를 암기해야 됩니다. 함께 읽기를 하고 난 다음에 나만의 생각들, 독특한 견해들, 이런 것들은 종종 선생님께 이야기하면 혼나기도 하고 그렇게 권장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함께 읽기라는 거는 정답이 있는 거구나 라고 막연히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사르가소 북클럽에 제가 참여하게 되었을 때쯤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생겼던 것도 있습니다. 회사 근처로 제가 이사를 오게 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통근 시간에 굉장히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게 되어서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생겼고, 저도 15년 정도 근무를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일터에서의 여유가 생긴 것이죠. OECD 국가 중에 근로시간이 월등히 길고 평균 출퇴근 시간이 1시간 30분인 한국인에게 있어서 독서나 인문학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사치입니다. 파김치가 돼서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스마트폰이 아니라 책을 손에 쥔다는 거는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죠. 사르가소 북클럽 모임 장소 역시 제가 살던 집 근처였기 때문에 저 역시 부담감 없이 출석할 수 있었고 참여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세상에는 정기적으로 금요일 저녁에 서울 시내 어떤 카페에 모여서 서너 시간 정도 수다를 떨 수 있는 그런 여유가 허락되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물리적 환경, 시간적 환경, 경제적 환경, 이러한 것들이 우리들이 함께 할 때 어떤 다양한 제약 조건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한다는 것 그 자체가 꼭 오프라인에서만 있을 수 있는 일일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마침 제가 이 고민을 하던 시기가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우리 사회를 많이 뒤덮고 있어서 우리가 온라인의 다양한 활동의 가능성들을 탐구하고 알아보던 시절이었던 것도 영향을 미쳤고요. 21세기 과학기술이 가져다준 이런 문명의 이기들, 다양한 기술들, 이런 것들을 총동원해서 우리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우리의 삶을 나눌 수 있고 또 책을 읽은 감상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서로의 삶을 나눌 방법은 없을까? 이런 점에 착안을 했어요. 우리가 보통 인터넷 공간이라고 하면 서로 얼굴을 보지 않은 사람들이 그렇게 수준이 높지 않은 좀 무게감 없는 의견들을 교환하고 누구나 쉽게 오고 가고 그래서 말 한마디 한마디가 별로 중요치 않은 그런 공간이다라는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데 인터넷은 인문학과 거리가 아주 먼 공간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은 지금 아마 유튜브로 내 방에서 만나는 일상의 인문학을 청취하고 계시는 우리 청취자분들께서 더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사르가소 북클럽에서 느꼈던 그런 품격 있는 분위기, 이러한 공간들이 인터넷에도 깃들 수 없을까 생각을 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래 고민한 끝에 온라인 독서 모임 플랫폼 그믐을 설계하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22년 9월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한 1년 반 정도 되는 기간 동안 900개가 넘는 독서 모임들이 활발하게 열리고 있고요. 이 모임들을 살펴보면서 제가 발견한 함께 읽기의 유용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함께 읽기는 독자의 입장에서 완독의 확률을 굉장히 높여줍니다. 한 6, 7년 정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서울시내 공원에서 친구와 함께 앉아 있었는데요. 거기에 한 6명, 8명 정도 되는 인원들이 같이 막 발맞춰서 달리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공원 근처에 대학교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체대를 다니시는 분들이 단체로 체력 훈련을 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친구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분들이 러닝 크루라는 거예요. 그 단어도 그때 처음 들었습니다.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몇 날 몇 시 어디에서 모여요 라고 해서 모인 다음에 같이 달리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좀 놀랬어요. 왜냐하면 달리기라는 운동 때문인데요. 저도 어떤 운동들은 같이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축구, 농구들이 그렇죠. 배드민턴 같은 것도 여럿이 해야만 가능한 운동이고요. 그런데 달리기라는 거는 굉장히 개인적인 운동으로 내가 내 다리를 이용해서 뛰는 거고 뛴 만큼 가는 건데 이거를 남들과 같이 해야 될 이유가 뭘까? 궁금했어요. 같이 달린다고 칼로리가 2배로 소모되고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좀 몇 년 뒤에 제가 러닝크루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께 궁금했던 점들을 물어봤더니 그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같이 가면 멀리 가고 더 오래 간다. 그리고 함께 뛴 다음에 즐기는 어떤 시원한 맥주 한 잔의 기쁨, 나와 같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기쁨, 이런 것들이 굉장히 즐겁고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부분이 그렇다면 함께 뛰기만이 아니라 함께 읽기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 읽으면 더 많이 읽고 더 깊이 읽을 수 있습니다. 물론 혼자서도 두껍고 어려운 책을 끝까지 읽으실 수 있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처럼, 저와 비슷한 많은 분들처럼 의지력이 조금 부족해서 혹은 책을 읽기 전에 이런저런 핑계들을 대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책 한 권을 완독하기 어려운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럴 때 함께 읽기를 하신다면 나와 같은 책을 읽는 사람들이 어딘가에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큰 용기와 격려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나 이 책 읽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러한 선언 자체가 적당한 긴장감과 부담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함께 읽기 통해서 완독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른 하나 역시 저의 경험에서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크게 느꼈던 부분입니다. 함께 읽으면 깊이 읽을 수 있습니다. 요즘 확증 편향이라고 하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계속해서 더 좋아하게 되고 나의 취향이 강화되는 것들. OTT에서 좋아하는 동영상들을 보시면 자꾸 비슷한 것들만 추천이 되게 됩니다. 이런 경우 취향이 깊어지는 효과가 있기도 하지만 자칫 내가 좋아하는 것들 사이에 둘러싸여서 다른 것들은 접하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과 함께 읽으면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해소됩니다. 저는 종종 이렇게 말씀드리고는 해요. 10명의 사람과 책 한 권을 읽으면 책을 다 읽고 난 뒤에는 마치 11권의 책을 읽은 것과 같다. 우리가 흔히 독서의 긍정적인 장점 중에 하나로 특히나 문학 독서의 경우에는요, 간접 경험을 들곤 합니다. 내가 직접 무엇인가를 경험하지 않아도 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어떤 것들을 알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다는 건데요. 함께 읽기를 하게 되면 나와 같이 읽은 다른 사람들의 경험들까지 제가 흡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장점으로 독자들에게는 다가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은 독자들의 입장이었다면 독서 생태계에 존재하는 다른 구성원들에게는 어떨까요? 다른 출판사나 작가들, 그들에게 함께 읽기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출판계가 어렵다는 이야기는 하루 이틀 이야기는 아닐 거예요. 나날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있다고들 하시죠. 베스트셀러를 많이 내고 사내에 많은 전문가를 확보한 그러한 큰 대규모의 출판사의 경우에는 예외이겠지만요. 많은 출판사들이 대표 혼자서 운영을 하거나 혹은 2명, 3명 이렇게 자꾸 영세하게 구성되어 있는 출판사들이 많습니다. 이 경우는 책을 만드는 그 본분에 치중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마케팅 활동에 여력이 많이 없으세요. 책을 알리고 싶어도 그 방법들을 잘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으시고요. 이러한 경우 먼저 책을 읽은 우리들이 먼저 읽은 감상들을 길고 어렵게가 아니라 짧게라도 다른 이들에게 공유해준다면 출판사들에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책의 경우도 영화나 드라마랑 마찬가지로 체험제예요. 그래서 먼저 읽은 사람들이 이 책 참 좋아요, 이 소설 참 재밌어요 라고 우리 미래 독자들에게 얘기해주면 출판사 입장에서는 그거보다 좋은 마케팅 방법이 없는 것이죠. 베스트셀러에 한번 오르게 되면 계속 베스트셀러 목록에 오르게 되는데요. 우리 독자들의 입소문으로 이러한 현상들을 좀 타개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작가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분야의 작가이건 경제적으로 큰 성취를 누린다는 게 처음부터 쉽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어떤 작가로 활동을 하신다는 게 부귀영화를 누리고 맨 처음부터 활동을 하신다기보다는 나름의 소명의식, 또 사회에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거나 자기 표현 욕구 등으로 이제 책을 쓰시고 작품 활동을 하는 것일 텐데요. 제가 몇몇 작가님들과 말씀을 나눠보면 좀 힘든 점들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랜 시간 준비해서 작품을 세상에 내놓았는데 세상에 반향이 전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느끼는 좌절감이 굉장히 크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치 산에 올라서 야호라고 외쳤는데 어떤 메아리로도 들을 수 없는 상황? 이럴 때 우리들이 책을 읽고 느꼈던 감상들을 솔직하고 담백하게 적어만 주어도 이런 우리들의 목소리가 창작자에게 닿을 수 있거든요. 그럼 다음 작품을 만드실 때 큰 응원의 메시지가 그분들께 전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함께 읽기는 독자, 출판사, 그리고 작가님들께 모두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예운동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권의 책을 통해서 그 책의 내용을 알아가고 나 스스로를 알아가고 함께 읽은 다른 사람들을 알아가는 이 함께 읽기, 이거야말로 우리가 내 방에서 만날 수 있는 최고의 인문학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함께할 때 바뀌는 저의 삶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저 역시도 계속 찾아가고 있는 와중이에요. 다만 함께 읽기라는 것을 통해서 보다 나은 삶에 대한 작은 단초를 얻을 수 있었고요. 여러분도 함께 읽기, 아니 꼭 함께 읽기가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함께 뛰기, 함께 봉사하기, 함께 시쓰기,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 각자의 삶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 나라는 단단한 껍질이 조금 깨어지는 기회, 사물을 다른 사람의 시선에서 바라볼 수 있는 기회, 이런 기회들을 한번 가져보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두 차례에 걸쳐서 저의 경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르가소 북클럽 그리고 제주도 여행을 통해서 제가 함께라는 가치를 깨닫게 된 여정들, 그리고 그 깨달음 이후에 온라인 독서 모임 플랫폼을 시작하게 되면서 목격했던 함께 읽기의 가치들, 이러한 가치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나은 삶을 향해 가는 그런 작은 시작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